와, 여기는 진짜 어, 고구려 천삼백 년 전 고구려 어, 온달 장군께서 저게 보이는 게 온달 산성입니다. 저게 저기요. 저기에서 저기 온달 산성이거든요. 저기 아, 온달 산성인데 고구려 천삼백 년 전, 천삼백 년 전에 요게를 온달성 활터로 썼어요. 자, 삼십만 평인데 여기 활터로, 활터로 저게 보이는 게 저기 소백산, 저게 보이는 게 저기, 저게 보이는 게 잠깐만요. 저기 소백산 연화봉입니다. 연화봉. 와, 여기다가 올해는 감낭 있지. 예. 감낭을 이렇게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게 이제 추석 전에 출하가 데려, 데려오고 이제 하는 건데, 아유, 이 삼십만 평이 다, 아유, 뭐 모기가 이렇게 많나. 여기서 많은 군사들이 할, 할 수는 연습을 하다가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해가지고 여기에 밭주인이 농사 짓는데 옛날에, 지금은 아니고, 아, 옛날에 그 골바가지가 많이 나왔다는 이런 전설이 있습니다. 와, 이거 좀 봐요. 아, 저건, 저거는, 저거는 마대산 처녀봉. 저거는, 저건 마대산 처녀봉. 내 손이 이상하지, 그죠? 마대산 처녀봉. 와, 참 멋있다. 와, 마대산 처녀봉. 우메, 엄청나요, 여기. 요거 바로, 바로 영춘에 있어요, 이게. 요 활터, 활터, 활고개. 온달 장군이 말과 활을 가지고, 어, 전쟁터처럼 연습을 한 곳입니다. 여기가. 아유. 자, 엄청나죠? 멋있지, 그리고, 그죠? 아.